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해솔이입니다. 첫 질문을 볼 때, 아, 이거 어떻게 하나, 이런 고민하실 분들이 의외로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해솔이라 하고요. 해솔이 견주께서 가지고 계신 첫 번째 이 질문이 해결되지 않으면 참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질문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분의 에코를 통해서 해솔이와 교감을 했는데, 한 분은 해솔이가 환생을 했다 하고, 한 분은 아직 환생하지 않고 그곳에 있다고 하는데, 이것에 대해 해솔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있을까라고요. 네, 굉장히 복잡하죠. 이렇게 되면 정말 엄마 입장에서는 난감해요. 네, 일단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교감, 두 번째 질문은요. 저번 교감 때 낡은 옷을 입은 40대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왜 그런 것일까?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가 오랫동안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해솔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환생이 늦는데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교감에서 해솔이가 겨울이 온다고 했는데 그 겨울이 올해 겨울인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해솔이가 엄마를 만날 장소를 보호소로 택했는데 그것이 엄마와 만나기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서 보호소로 오려고 하는 것일까 하고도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번 교감 때 마찬가지로 해솔이가 너무 말이 없었어요. 네, 그건 저도 기억이 나요. 이미지로 보였던 부분이 대부분이었는데 언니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보호소를 만약에 지정해 준다면 그쪽으로 올 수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최근 보호소에서 믹스견을 데리고 와서 집에서 일주일 살다가 떠났대요. 네, 코로나, 파보, 홍역, 네, 이런 것으로. 네, 선뜻 어떻게 오라고 말하기가 망설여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이 있는지 물어봐 달라고 저에게 하셨어요. 전체적으로 질문이요. 질문 내용을 받아보면 엄마가 너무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고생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우선 첫 번째 질문부터요.
이런 상황이 많으실 거예요. 네, 이 에커하고도 했고 저 에커도 하고 했는데 내용이 완전히 달라요. 아주 중요한 내용. 그냥 예전에 지상에서 있을 때 행동이 틀린 거 뭐 그런 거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태어났냐 안 태어났냐라는 거대한 정말 삶의 정말 그런 질문이 틀려버리니까 엄마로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도 이 질문을 받고요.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이 질문, 그래서 제가 질문을 잘 안 보려고 해요. 항상 이런 고민을 할까봐 항상 그날, 그 전날 보거든요. 보고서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물론 내가 고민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었어요. 어차피 아이가 이야기해주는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지 저의 이야기를 듣는 건 아니고요. 저에게 만약에 개인적으로 상담했다면요. 어느 에커를 판, 어느 이런 상황이라면은 아마 교감을 안 받았을 거예요. 그 에커님에게 먼저 하셨다면 그 에커님한테 하세요라고 저는 그 에커님에게 하라고 했을 거예요. 아마. 네. 왜냐면 그 에커님에 대한 그 정보를 그건 사실 그 에커가 가장 잘 알아요. 그 해당 교감한 내용은 그 해당 에커만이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그거를 네, 저에게 와서 또 저 에커는 저렇게 한다는데 에커님은 또 내용이 다르네요 하면은 그걸 제가 어떻게 뭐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전 제가 교감한 내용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사람의 교감 내용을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전혀 모르거든요. 이런 상황이 사실은 많아요. 이런 분들의 고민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충분히 그래요. 에코 입장에서는요, 만약에 그렇다면 교감을 안 받고 싶어요. 그게 이건 제가 잘 하는 게 아니니까. 먼저 교감하신 분한테 하는 게 맞아요. 네. 그럼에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거절하지는 않아요. 네. 단지 그분과의 교감 내용이 상반되는데 나에게 어떻게 상담을 어떻게 해요? 라고 물으면 대답을 못 한다는 거죠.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알 수 없으니까요. 왜 그분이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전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거를 이제 견주께서는 지금 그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교감을 나눈 걸 이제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솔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잔디와 꽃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어요. 잔디가 자라고 있어요. 꽃들도 피어나고 있습니다. 주변의 모든 것들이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이제 막 활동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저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요. 옆에서 저와 함께 바라보고 있는 해솔이가 있었어요. 안녕 해솔이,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언제 왔니? 라고 제가 물어요. 그건 내가 물어볼 말인 것 같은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지내고 있었니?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처럼 활기차고 신비롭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신비롭게 지낸다는 말이 참, 네, 말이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 해솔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비롭게 지내고 있어요. 라고 했어요. 엄마가 여러 가지를 해솔이에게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셨어. 엄마는 약간이 아니라 많이 고민 중이셔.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니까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네. 되도록이면은 정보적인, 저번 교감 때는 말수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달라고, 네, 전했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두 사람의 에코와 교감을 했는데, 한 사람은 이미 환생했다 하고, 한 사람은 아직 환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저에 대한 이야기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선택하지 않으셨군요. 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라고 묻습니다. 어느 쪽이든 엄마는 선택을 하셔야 해요. 제가 환생했다고 믿는다면 찾을 수 있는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게 아닌 아직 환생하지 않았다를 선택했다면 마찬가지로 언제 만나게 될지, 무엇을 해야 만날 수 있는지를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엄마는 환생했는지 또는 환생하지 않았는지 둘 다 확인하지 못합니다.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저의 환생의 어느 쪽도 지금은 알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있어요. 선택을 하는 것이죠. 라고 합니다. 네.
대답이 되었을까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 환생했다를 선택했다면, 네, 환생한 거에 대해서 혹시나 어떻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네, 알아보셔야 될 것이고요. 그것이 아니라면, 네, 환생하지 않았다를 선택한다면, 네, 언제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행동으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아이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네, 선택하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생했다라고 선택을 하시든가요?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라고 선택을 하시든가요? 네. 그래야 무언가 뒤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생깁니다. 엄마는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번 교감 때 낡은 옷을 입은 40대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왜 그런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 모습은 지상에서의 저의 역할 때문이었어요. 실제로 그렇게 성숙한 영혼은 아닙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의 환생과 그 모습은 관계가 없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엄마가 오랫동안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해솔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환생이 늦는 이유가 있을까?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고 환생이 빨라지는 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지상의 시간은 너무 느려요. 우주는 느리지 않습니다. 가장 빨라요. 나와 엄마와의 관계로만 이어지는 것이 아닌 훨씬 더 복잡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나보다 늦게 사망한 영들이 나보다 더 빨리 환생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에 늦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작은 씨앗이 꽃으로 피는 이유가 얼마나 많을까요? 저는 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설명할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네. 작은 씨앗이 꽃으로 피어나는 이유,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네. 그런데 해솔이는 다시 태어나기에는 더 많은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더 많은 과정이 있어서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늦지 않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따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기도한다고 빨라질 거다라고 하시면 아마 다 기도 정말 열심히 하실걸요. 그렇지만 기도하고의 환생이 짧은 돌아오는 시간하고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분명 큰 힘이 되기는 해요. 그거는 알고 있어요. 이어서 주신 질문이요. 지난 교감에 겨울에 온다고 했는데 올해 겨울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네, 올해 그리고 내년 초까지 추운 겨울을 준비해야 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달수로 치면 12월에서요 2월까지로 보셔야 될 거예요. 저에게 겨울 그러면요, 가장 추운 건 1월달, 2월달 이렇게 되거든요. 네. 12월에서 2월까지 넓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나중에 이거는 더 혹시 물어볼 일이 있을까 싶은데요. 그때가 되면 한 번 더, 네, 무료교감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11월이니 아니면 12월이니 1월에서 2월일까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질문으로 주신 거요. 해솔이가 엄마를 만날 장소를 보호소로 택했는데 그게 엄마와 만나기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서 보호소를 선택한 것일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보호소로만 보지 않아도 돼요 라고 합니다. 엄마에게 가는 길은 많아요. 엄마가 어느 하나만을 바라보길 원치 않습니다. 모든 것으로 엄마에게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라고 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전부 다 하나하나 보여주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아이가 알려준 건 하나의 그 많은 길 중에 하나의 길을 선택해서 보여준 겁니다. 어디로 올 거고요. 어디로 올 거예요. 이렇게도 올 수 있고요. 저렇게도 올 수 있어요. 라고 정보를 주지 않은 것일 뿐이에요. 그냥 하나만 보여준 거예요. 그게 오로지 그 길로만 온다라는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보호소만 바라보는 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펫샵으로 오는 거 하고요. 보호소로 오는 거 하고 상당히 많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상당히 차이가 많아요. 어디로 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로 온다고 했는데 일로 오네? 그래서 아니야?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그거는 정말 큰 잘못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디로 와도 괜찮다라는 마음을 갖고 계셔야 돼요. 아이가 알려준 정보는요, 하나의 그 무수히 많은 방법 중에 하나만 전해준 것이에요. 그게 only 그게 아니고요. 하지만 우리가 샵을 정해서 아이에게 전해줄 때는요, 하나만 정해주기 때문에 그쪽에서 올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거의 방향이 틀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아이가 전해주는 건요, 또 방향이 완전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 봐서는 안 됩니다. 네, 그 점을 꼭 기억하세요. 네, 다음 질문으로는요. 해솔이가 너무 저번 교감 때 말이 없어서 이미지로 보였던 부분이 대부분이었는데 해솔이가 언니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봤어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선택하세요 라고 합니다. 선택하는 순간부터 보이기 시작해요. 선택하는 순간부터 알아채기가 쉬워지고 명료해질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해솔이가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 선택하시라고 합니다. 그래야 명료해지고 알아채기가 쉬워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신 질문이요. 보호소를 지정해주면 그쪽으로 올 수 있는지, 네. 그냥 해솔이가 원하는 곳을 있는지, 네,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라고 하셨거든요. 엄마가 지정해주면 그쪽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닌 엄마를 위해서요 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엄마는 넓은 정보에 미리 기운이 빠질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이 엄마가 원하는 곳이에요 라고 하고 있어요. 난 그것을 엄마가 알려주는 것을 먼저 바라보게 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정해주면 그쪽을 먼저 바라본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정해주지 않으면요, 엄마는 너무 많은 곳에서 미리 기운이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지정해주면 더 좋아요. 사실은 엄마가 지정을 해주면 더 좋아요. 그럼 아이가 우선적으로 그곳을 바라본다라고 하고 있고요.
네. 해솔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됐을까요? 이 교감의 주제는요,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환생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러면 환생했다 치고 뭔가를 내가 해야 되나? 라고 움직이셔야 될 것이고요. 아니야, 환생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신다고 선택을 한다면, 네, 그럼 어떻게 만날 수 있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지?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무언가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는 선택을 하셔도 그것도 선택이에요. 아쉽지만. 네. 명료한 선택을 하시면 하나하나 보이게 됩니다. 에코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지는 않거든요. 전에 받은 걸 전해드리긴 해요. 그렇지만 에코는 사실 에코보다는 엄마가 더 많이 알게 돼요. 모든 정보는 에코한테 오는 게 아니고요. 엄마한테 먼저 가요. 먼저. 네, 꿈이든 어떤 보이는 상징적이든 떠오르는 곳이든 엄마한테 먼저 가요. 네, 그 모든 정보는. 그리고 나서 네, 저에게 옵니다. 엄마가 저에게 의뢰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아이가 전해주는 것을 알아채고 들으려 하고요. 그런데 그 아이가 전해주는 것도요, 전체를 다 못 전해주니까 아주 작은 것들만 전해주니까 네, 이런 일이 있는 거죠. 어디로 올 것인가 보고서만 바라보지 마세요. 전체 네, 어디서 와도 이상하지 않아 라고 네, 열린 마음으로 보셔야 돼요. 우리가 엄마가 지정하지 않은 이상. 네. 아이가 무언가 해준 정보는요, 어디 그 많은 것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